안녕하세요, 우드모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십일 년식 기아 그랜버드 버스형 캠핑카로 고객님께서 직접 차량 입고 후 제작 의뢰를 맡겨주신 차량인데요. 꼼꼼히 차량 점검 후 전체 도색 및 내외부 인테리어 모두 고객 맞춤형 캠핑카로 제작해드렸습니다. 차량 제원은 태양광 천육백 와트, 엠피피티 오십 암페어, 배터리 인산철 천이백 와트, 인버터 전용파 삼 킬로와트, 청수통 칠백 리터, 무시동 히터, 바닥난방, 온수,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넉넉한 트렁크 수납 공간과 실내 공간 활용을 위해 세탁기는 트렁크 내부에 설치되었습니다. 유럽형 외부 샤워기, 청수 주입구, 전기 인입구, 외부 파워포인트 박스, 상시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입니다. 차량 출입문은 간편하게 키를 돌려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를 살펴볼까요?
운전석 공간입니다. 시트는 장거리 운전에도 끄떡 없을 것 같은 푹신한 리무진 시트로 교체하였습니다. 상단에 엘지 티비가 장착되어 있네요. 천장은 방음 레자 시공으로 좀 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합니다. 보조석 역시 인테리어에 맞춰 시트가 교체된 모습입니다. 센스 있는 차주분께서 안마의자까지 세팅해 놓으셨네요. 탑승자의 편의를 위한 컵홀더와 유에스비 충전단자, 시가잭 충전단자입니다. 위쪽으로는 메인 컨트롤러가 있네요. 전압 게이지, 청수통 게이지, 조명 조절 dimmer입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모던한 black and white로 꾸며진 모습이네요. 기차 여행을 떠난 것만 같은 귀여운 티테이블입니다. 폭신한 시트까지 완벽하네요.
시야 확보에 탁월한 아크릴 창문입니다. 블라인드와 모기장 두 가지 버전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테이블은 높이 조절이 가능한 테이블로 간이 침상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빠르고 간편하게 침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가운데 큰 시트는 공간 활용 겸 인테리어에도 방해되지 않고 보관이 가능합니다. 재조립 역시 쉽고 간편하게 원상복귀가 가능합니다. 반대편은 노래방 기계와 카오디오, 앰프, 대형 스피커 등이 있네요. 가정에서나 볼 수 있었던 매립형 콘센트를 캠핑카에서도 만나볼 수가 있네요.
에어컨은 깔끔한 매립형으로 작업되었습니다. 캠핑카용 디씨 투도어 냉장고입니다. 열림 닫힘 버튼이 따로 있어 주행 중 문 열릴 걱정은 없겠네요. 위쪽으로는 전자레인지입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평소에는 싱크대로 사용하다가 뚜껑을 열면 싱크볼이 나옵니다. 작지만 화력이 좋은 가스스토브. 간단하게 식사하기 좋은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네요. 주방 수납 공간 역시 넉넉한 모습입니다. 차량 자체 냉난방을 활용한 모습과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입니다. 주방 역시 아담한 아크릴 창문이 있네요.
복도 공간까지 그냥 지나치지 않고 진열장이 잘 짜여져 있는 모습이네요. 이쪽은 화장실인데요. 놀라지 마세요. 언뜻 보기에도 가정용과 동일한 사이즈의 인테리어 내부 모습입니다. 벽면은 곰팡이와 결로에 강한 욕실 보드를 사용하였으며 환기구 역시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입니다. 복도를 지나 이제 대망의 침상 공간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 깔끔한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화장대까지 완벽하네요. 옆쪽으로는 대형 옷장이고요. 넉넉한 사이즈의 초대형 침상과 엘지 티비입니다. 에어컨은 공간 활용을 위해 천장 매립으로 작업되었습니다. 침상 공간 역시 수납 공간이 넉넉한 모습이네요.
오늘은 다른 캠핑카들과 차별화된 고급미가 넘치는 black and white 인테리어의 캠핑카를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역대급 캠핑카네요. 잠시 쉬러 가는 여행이 아닌 내 집처럼 안락하고 정돈된 모습이 정말 인상적인 캠핑카였습니다. 저희 우드모터스에서는 다양한 레이아웃과 제품들로 일 대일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작 문의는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